오늘 영상은 이제 쪼렙 아이템, 제가 캐릭터 육성 하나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 아이템 미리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작하는 방송인데 일단은 오늘은 10템 그 수련 셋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팔방석은 제가 사냥하다가 모은 게 이제 93개가 있네요. 자, 요걸로 한번 수련셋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유진 버전으로 해야 되는데 똥 비갑으로 할게요. 매유진 이거 <clears throat> 어라? 10템 이전부터 이걸 낄 수가 있구나 실제로. 어차피 근데 창고 이용이 제대로 안 되니까 10템을 그냥 하는 걸로 해볼게요. 요 정도 대충 사서 그냥 합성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강압셋 착용하고 있고요. 자, 시작이 너무 안 좋다. 4번이 벌써 5번, 6번. 무슨 일일까요? 느낌 시작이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좀 사람들이 좀 잘 안 된다라고 얘기하던데 저도 썩 잘 되진 않았거든요. 좀 잘 안 되더라고. 잘 안 된다. 합성 원래 이런 거는 애 안 먹는데 전 꽤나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실 <clears throat> 7번 만에 한번, 5번, 번, 7번, 8번, 9번. 작 시작하자마자부터 별로네요. 12번. 와, 13번이나 들어갔습니다. 와, 진짜 합성 상태 진짜 안 좋죠 지금. 벌써 석을 거의 다 썼어요 지금 님들. 일단 한 줄 했는데 요거 그냥 강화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잘 안되니까 강화석을 구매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은근 검색할 때는 요거 눌러보면 제일 최저가로 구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저가로 금방 빨리 이렇게 확인해서 진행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매우진 거 작을 그냥 행운부는 30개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5강씩까지 뜰 때까지는 그냥 지르도록 할게요. 5강부터는 그냥 수중 행운부 10% 다 놓고 할게요. 3강, 4강, 5강 좋아요. 하나 성공. 아, 좋다. 근데 이게 이제 저는 가능하면 6강을 가지고 싶어서, 조금 더 성공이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해야지 이제 6강을 질러보죠. 일단 5강이 4개가 떴거든요. 이 정도면 6강 2개 볼만하죠? 6강 2개 합니다. 바로. 자, 청동비가 5강 실패.
뿅! 실패. 으이씨. 으이씨. 하나 6강 떴습니다. 좋습니다. 아, 딱 두 개 성공했네요. 나쁘지 않네, 강화는. 네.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비겁 두 개는 성공했고, 이제 장화 합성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합성을 한다. 번, 번, 번. <clears throat> 7번이면 괜찮은 것 같아, 내 생각. 두 번. 애먹는다. 8번. 턱을 더 사러 가야 될 판이네. 어허. 한 20개 먹으려 하겠다, 이거. 보이죠, 이거. 최악입니다, 지금. 아호. 아, 사기 귀찮다. 아이고. 하. 일단 요거 내려놓고, 요거 두 개 먼저 해볼게요, 강화 그냥. 요거 두 개 먼저 5강짜리 강화 진행해 보겠습니다. 5강이구나. 5강, 4강, 5강. 자, 5강 성공했으니까 옆에 거도 2강, 4강, 5강, 바로 빵! 6강 성공. 또, 아, 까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은 수련셋 하나는 완성을 했습니다. 팔방석이 없나? 팔방석이 조금만 있으면 이거 한 줄만 발라보고 싶거든요. 한옥석 해서 제일 비싸죠. 뭐 요거 두 개 정도면 하나 붙지 않을까요? 두 개로 일단은 도전 한번 해볼게요. 뭐 일단은 수련셋이 제가 원하는 목표치만큼 떴고요.
헐, 흥부도차 뿅! 아니구나. 나 참. 아, 제가 작을 해야 될 게, 아, 아니지. 그거는 나중에 양 계산하고 해야겠구나. 오늘은 제가 이거 석을 이미 제가 사냥해서 먹은 걸로 한 거라서 이게 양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체크가 안 되는데, 네. 다음에 이제 또 이거 말고는 이제 또 설천 셋을 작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 영상 할 때는 제가, 어이씨. <laughs> 진짜 많이 먹는다, 맞죠, 님들? 작하지 마시고 구매하세요. 가자, 그냥. 헛값만 해도 지금 님들 그냥 이미 저거 다 사고도 남았어요, 사실. 근데 은군에 없었어요, 사실. 은군에 이게 8에 6강짜리가 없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7에 6강짜리는 많은데 그냥 조금 한 거 쓰고 싶어서. 뭐 날라가도 상관없어요. 아, 나강. 벌써 날라갔어? 이렇게 힘들게 띄운걸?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지금 보자. 이걸 작하는데 제가 아까 80 몇 개 있었던 거, 90 몇 개인가? 90개 정도 있었거든요. 지금 이게 5억 5천 하네요. 지금 대충. 양은 지금 한 1억 5천 썼으니까 한 7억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이거 띄우는데 제가 한옥석은, 제 한옥석이랑 이거 노작 가격은 얼마 안 하거든요. 돈 거의 안 하니까 됐고, 그리고 한옥석이랑 행운부랑 이거 들어간 가격이 제가 한 7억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7억을 사용해서 이거 매유진 버전, 네, 10셋, 10에 8에 6셋 만들었고요. 가격을 한번 볼까요? 청동갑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지금 보면은 이 가격대는 전부 다 7방작이거든요. 이거는 8에 5짜리가 있는데 이거 2억 하네요. 8에 5니까 저랑 다르죠? 저는 8에 6이니까 8에 6짜리가 없어요. 아예 없죠. 요거 하나 있다. 자, 이거 하나가 3억 8천이면은 저는 3개 해갖고 7억 들었는데 작한 게 잘한 것 같네요. 이번에는 작은, 그러니까 이렇게 안 돼도 하는 거보다는 작하는 게 낫다. 요거는 그렇게 평가가 되네요. 제가 요거 7억 정도 썼었거든요. 대략 7억 정도 썼습니다. 더 막 크게 오버하진 않았어요. 절대. 한 7억 정도 써서 이렇게 8에 6세 깔끔하게. 자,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일단은 이렇게 청동, 그러니까 10템 매유진 8에 6 서민작 만드는 거 가격 얼마나 들어가는지 확인까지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60템 설천셋 매유진 버전, 그것도 8에 6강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것도 얼마나 드는지 한번 체크해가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재밌는 영상 또 업로드 할 테니 또 좋아요랑 재밌게 보셨으면 하트 표시 그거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